자, 이 피부 세포는 28일이면 피부가 바뀌어요. 그 다음에 적혈구는 120일이면 바뀌어요. 손발톱은 180일이면 세포 분열로 바뀐 거예요. 뼈와 근육은 200일이면 바뀝니다. 오늘 댁에 가시면은 집에 있는 그 양반이요, 작년에 그 남자 그 여자가 아닌 거예요. 딴 남자 딴 여자인 거예요. 근데 가서 보니까 생긴 거, 말투, 하는 짓, 뭐 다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안 바뀐 걸로 우리가 알고 있다고요. 근데 실제는 바뀐 거예요. 근데 뭐가 안 바뀌었냐? 생각, 마음, 말투, 모양, 이게 안 바뀌었어요. 그러면은 상대가 바뀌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먼저 바뀌는 게, 이게 말하자면 근사하게 재밌게 신나게 사는 법이에요. 내가 먼저 바뀌려니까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자존심의 상처를 입어요. 네가 안 바뀌는데 내가 왜 바뀌냐 이거죠. 근데 내가 바뀌면 상대도 바뀝니다. 여러분 결혼 왜 하셨어요? 덕 보려고 한 거예요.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결혼 왜 했나? 덕 보려고 한 거예요. 근데 살고 살아보니까 덕을 보는 게 아니고 내가 덕을 주고 있다고 자꾸 느끼는 거예요. 내가 덕을 주는 게 뭐예요? 잘 사는 거예요. 제가 1980년대 도둑놈과 도둑님이라는 책을 써가지고 계엄사 끌려가서 보안대 핵심, 그분이 전두환 측근이고 국회의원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언론 통폐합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고, 제가 풀려난 뒤에 인간시장을 쓰게 됐어요. 근데 거기 가보니까 전부 권총 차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양복을 입었는데 여기가 불룩해요. 권총 여기 차고 있어서. 그러니까 그 인간시장 주인공 이름을 권총창이라고 지었어요. 근데 그때 검열이 엄청 심할 때예요.
그래갖고 이게 이제 이름을 못 쓰게 난리가 났어요. 한국일보 편집국장께서 저한테 이름 바꿔달라. 그 바꿀 영 안 떠올라서 성만 살짝 바꿔봤어요. 장씨로. 그래서 주인공이 장총찬이에요. 근데 그 검열단이 이제 거의 군 출신들이 하는 거잖아요. 그거 보니까 권총은 알아들어요. 근데 장총찬은 못 알아듣는 거예요. 이제 뭐 MI나 칼빈이라고 했으면 알아들었겠지만 그게 통과된 거예요. 근데 그 양반, 저를 잡아갔던 양반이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. 신문에 크게 났어요. 그분이 이제 중요 인물이었으니까. 그걸 제가 가위로 오려가지고 스크랩을 해놓고 그 양반하고 악연을 쭉 썼어요. 그래놓고 우리 집에서 동북 방향의 영안실에 계셨어요. 제가 서초동에 사는데. 그래서 절방석을 놓고 향과 초를 캐고 108배를 했어요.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. 그럼 그 사람은 몰라요, 제가 한 걸. 그죠? 그게 누가 행복했을까요? 제가 행복한 거예요. 이게 진짜 자존심인 거예요. 그러니까 부부끼리 버티고 있는 건 자만심이지 자존심이 아니라고요. 그러니까 자존심과 자만심을 분간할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.